네, 안녕하세요. 매그너스 볼커 역을 맡았던 황순종입니다. 뭐, 아, 예, 감사합니다. 뭐 아직 물론 제가 두 번째로 먼저 가긴 하지만 막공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오늘 끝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달려와가지고 저도 아직 몰랐는데 전 정말 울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형이 울컥하니까 그 감정이 그대로 저한테 전해지더라고요.
어딜 가세요?
왜냐면 이게 제가 이렇게 공연을 하면서 내 몸과 목 상태든 몸이든 외적인 것이든 정말 한순간도 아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진심으로 모든 에너지들. 그래서 이제까지 해왔던 것들이 특히 가장 많이 했던 연습 때부터 많이 했던 형이랑 같이 눈 끝나고 눈을 보니까 좀 울컥했던 것 같은데 그만큼 정말 열심히 했고 정말 소중한 작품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저희 항상 뒤에서 노력해주시는 감독님들과 스태프분들 그리고 창작진 작가님, 작곡가님 오랫동안 개발해오신 우여곡절 많았지만 그리고 태영 연출님부터 많은 분들 감사하고 특히 너무 우리 같이 해준 형들부터 해서 제가 막내인데 <laughs> 솔직히 막내처럼은 안 하긴 했어요. 근데 막내로서의 도리 정도는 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 없는 형들까지 다 너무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고 정말 많이 배웠고 무엇보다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제가 마지막이니까 네, 얼른 빨리 하는 게 좋겠죠?
뭘 할까요?
아니요, 빨리 좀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.
아, 네네. 네네네.
네.
그럼 할까요?
네, 사랑, 아니, 아직이에요, 아직이에요.
아직이에요?
아직이에요.
아, 아직이에요?
사랑합니다. 사랑하고, 사랑하고, 사랑했고, 사랑하고, 사랑하고요.
네. 나도 사랑해요.
다 사랑하고, 감사합니다.